자본주의와 선진국의 비밀. 1. 세계 부자 나라들의 놀라운 비밀은? 여러분, 세계 지도를 펼쳐보세요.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선진화된 국가들을 떠올려보면 어떤 공통점이 보이나요? 서구 유럽, 북미, 그리고 아시아의 일부 국가들. 우리는 이들이 오랫동안 자본주의 시스템을 채택하며 번영을 누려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영의 근원, 그리고 이 자본주의가 시작된 진짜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단순히 돈을 벌려는 인간의 욕망 때문일까요? 20세기 위대한 사회학자 막스 베버는 그의 역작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에서 예리한 통찰을 제시합니다. 그는 현대 세계에 잘 사는 나라들이 채택하고 있는 자본주의의 근원이 다름 아닌 기독교, 특히 개신교의 가르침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다고 주장했죠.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2. 핵심 1. 프로테스탄트 윤리란 무엇인가? 베버의 주장을 이해하려면 먼저 프로테스탄트 윤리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16세기 루터의 종교개혁을 거쳐 특히 장칼뱅의 칼뱅주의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소명의식, calling, vocation, 이전에는 성직자만이 신성한 일을 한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개신교는 모든 직업이 신이 부여한 신성한 소명이라는 개념을 강조했습니다. 농부도 상인도 기술자도 자신의 직업을 통해 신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고 믿었죠. 이는 열심히 일하고 돈 버는 것을 신성한 행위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금욕주의, asceticism, 개신교도들은 세속적인 쾌락이나 낭비를 철저히 멀리했습니다. 술, 도박, 과도한 유흥을 금하고 오직 근면 성실하게 일하며 절약하는 삶을 미덕으로 삼았습니다. 그들의 노동은 게으름을 멀리하고 신에게 헌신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예정설, predestination, 구원받을 자와 지옥 갈 자가 이미 정해져 있다는 칼뱅주의의 예정설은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구원받은 자라는 확신을 얻고 싶어 했고 그 증거를 세속적인 삶의 성공에서 찾기 시작했습니다. 직업에서 성공하고 부를 축적하는 것이 바로 신의 은총을 받았다는 증표로 해석되기 시작한 거죠. 3. 핵심 2. 자본주의 정신이란 무엇인가? 베버가 말하는 자본주의 정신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원초적인 욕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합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이윤을 추구하고 그렇게 번 돈을 낭비하지 않고 다시 생산 활동에 재투자하여 더 큰 부를 창출하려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시간은 돈이다와 같은 금언처럼 효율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하며 부를 쌓아가는 근대적인 사고방식인 거죠. 4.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의 연결, 번영의 씨앗. 놀라운 점은 바로 이 두 가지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베버는 프로테스탄트 윤리가 직접적으로 자본주의를 만들었다기보다는 자본주의가 발전하고 번성할 수 있는 정신적, 문화적 토대를 제공했다고 주장합니다. 소명의식으로 인해 사람들은 직업에 헌신하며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었고, 금욕주의로 인해 그렇게 번 돈을 낭비하지 않고 근면하게 다시 재투자했으며, 예정설로 인한 구원의 확신은 그들을 더욱 근면하고 성공을 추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동기들이 합쳐져 경제적 성공을 신성하게 여기고 부를 재투자하는 자본주의 정신이 싹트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신은 점차 종교적 색채를 벗고 하나의 문화적 규범처럼 자리 잡게 됩니다. 5. 현대 세계의 번영과 숨겨진 뿌리. 베버의 주장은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세계의 경제 지도를 이해하는 데 강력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서구 사회, 특히 영국, 미국, 독일, 네덜란드 등 개신교 윤리가 강하게 뿌리내렸던 국가들이 근대 자본주의의 발상지가 되고 세계 경제를 주도하는 선진국으로 성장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근면, 절약, 합리적인 이윤 추구라는 자본주의 정신을 종교적 덕목으로 내면화하며 경제적 번영의 기틀을 다졌던 것입니다. 물론 자본주의의 발전에는 다양한 요소가 작용했지만 베버는 특정 종교적 윤리가 한 사회의 경제 시스템과 번영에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설득력 있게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시스템을 넘어 그 안에 담긴 문화적, 정신적 뿌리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6. 결론. 베버의 경고, 그리고 우리의 선택. 하지만 베버는 이 현상을 마냥 긍정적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초기에는 종교적 동기에서 시작된 합리성과 효율성이 이제는 그 자체로 목적이 되어버렸음을 지적하며 이를 철의 우리, 아이언 케이지에 비유했습니다. 우리는 이 합리적 시스템 속에서 개성이나 자유를 잃고 마치 철로 만들어진 우리에 갇힌 것처럼 살아갈 수 있음을 경고한 것이죠. 현대사회의 번영 뒤에 숨겨진 자본주의의 기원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가치 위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성찰하게 합니다. 우리가 맹목적으로 추구하는 이 자본주의 정신이 과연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가져다 줄까요? 아니면 우리는 이미 베버가 경고했던 철의 우리 속에 갇혀있는 것은 아닐까요? 베버의 통찰은 단순히 역사를 넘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디에 서 있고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